양구대회 1차전 경수대 신태용FC 전반.
조끼 저기 목보석이가 바뀌었는데.
주원아, 주원아 10번.
올려 올려.
잘 맞대 가야 돼. 민서 맞대게, 맞대게.
파울. 아이. 넘겨. 그렇지.
시원이 가지고, 시원이 가지고 자기 멘트 잡아, 멘트 잡아.
사이드로 가져가야 돼.
가져가. 정우가, 정우가, 정우가.
마무리야.
주원이 못 나오게.
런.
정우야, 저 아니 누구야?
집중.
정우야, 서준아, 서준아 10번 볼 매급 못하게. 알겠어? 주원아, 주원아, 너 77번 알겠지? 어이구, 아니다.
응.
아니야.
응.
가야지 이거.
시작했어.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좀 이따 전화할게.
그렇지, 앞으로.
검은색. 응.
에이.
야, 시원아, 앞으로 나오라고. 정우야, 시원이 잡으면 여기로 나오라고. 사이드로 벌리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라인까지 와. 해. 좋아, 해.
있어 있어. 멘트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지현아, 킥 때려. 앞으로. 반대.
같이 해야 돼 이거. 김도현 이거 해야 된다니까.
시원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고.
빨리 내려 내려 내려. 민찬, 도현 스톱. 준비해. 항상 준비.
서준 올라가.
지훈 한 발 더 내려. 지훈 한 발 더 내려.
정우 받아. 주원이나 정우 받아.
주명 가, 주명 가. 위로 오지 마. 위로 오지 마. 주명 가. 아 이리 와. 몸. 그렇지. 지현, 도현. 나와야지 도현아.
어이, 어이, 어이.
가야지 이거. 도현아 가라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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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해. 그렇지, 앞으로 나가 해. 가! 올라가, 올라가.
오성아,
라인업해! 엄하라고 해. 오케이, 오케이. 자기 멘트 보면서, 자기 멘트 보면서. 민웅, 민웅.
도현아, 너 안 할 거야? 김도현, 너 안 할 거야?
앞에서 해야 돼, 앞에서 해. 정우야, 앞에서 해야 돼. 주원아, 주원아, 네가 10, 네가 10. 저기 가, 빨리 저기 가. 서준 저기로 가야지.
사이드, 사이드!
주원이 준비. 됐어, 가. 가자. 그렇지, 해. 빨리 해, 옆에.
올라가야죠. 빨리 내려. 니네 뭐해?
때려, 때려. 서준. 가, 데려가, 빨리 가. 같이 가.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내려, 내려. 내 니네 어디까지 올라가 있어?
서준아, 서준아.
우리야, 선우.
빌드업 잡지. 그럼 너는 11번을 잡아야 된다고.
선우 빨리 더 내려.
11번 알겠어? 예.
김도현 뒤에 거 보라고. 아 진짜.
빨리 해, 서준 해. 가, 가, 가.
선우 가.
희규. 시원이 바짝, 바짝 못 나오게.
연결, 연결. 그렇지. 기다려.
희규, 아, 시원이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정우 해, 해, 정우 해. 빠르게, 빠르게. 죽어, 죽어. 빨리 줘야 돼.
가, 가, 도현이 가.
얘들아, 적극적으로 움직여.
엘렘. 정우, 정우 템포 빠르게 줘야 돼, 알겠어? 자기 멘트 잡아. 서준!
유서준!
넘겨라, 넘겨라.
올라가라고.
아, 넘겨놓으라니까.
내 반대봐. 해, 해, 니가 해.
열어, 열어.
오.
에, 아, 잡잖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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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케이, 해.
아, referee. 아, 그 전에 잡았잖아.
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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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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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원이 차라고.
아, 뭘 보고 있어. 아,
유주원이가 차라고. 유주원이가 차라고.
주원이 차!
정원이가 차라고.
니네 내려야지.
유주원이가 차라고.
야, 니네 뭐해, 도현아. 니네 뭐하냐고. 내려 빨리. 프리킥이잖아. 김도현, 김민찬, 좁혀.
주원아, 그냥 하던 대로 차면 돼, 알겠지? 어휴.
아, referee.
나이스!
주원아, 주원아, 주원아. 올라, 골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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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로 가. 골대로 가라고. 시원이까지 가, 시원이까지 가.
뒤에, 뒤에.
올려, 올려.
얘들아, 말해, 말!
흘려. 아, 도현아.
때려, 민호 때려. 민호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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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해.
사이드 연결, 연결, 은호 연결. 그렇지. 반대 도현아 뒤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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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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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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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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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도현아, 넘겨.
바짝 가, 바짝 가, 바짝 가, 바짝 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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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선우. 아, 어디까지 들어가냐고 니네. 아, 수비 뒤에 숨어 있지 말라고.
앞에서, 앞에서 서준아, 어떻게 하랬어?
야, 아, 뒤에 수비 왜 숨어 있어?
어떻게 하랬어?
나와서 받아야지.
정우 8, 정우 8, 10, 주원, 주원 10, 주원 10, 주원 10, 정우 8, 정우 8. 자기면 잡아 해. 오케이, 됐어, 해. 기다려. 서준아 11이야, 11이야.
아니야, 킥이야, 킥이야.
그냥 해. 그렇지, 원래 때려.
안돼, 안돼.
됐다. 정우야, 아, 정우야, 좀, 정우 준비해야지.
킥, 도현 킥.
좁혀라 니네. 넘었잖아, 넘었잖아 우진아.
이거 넘은 거야 이거. 민우, 민우, 민우 안돼.
가야지 이거.
나. 오.
야, 세게 걷어내, 세게!
야, 이거 가다가 이렇게 받아.
희규야, 희규야, 위험 상황이잖아.
넘었으면 그냥 가라고.
클리어해야 돼 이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알겠어?
박혜기 소리 질러!
박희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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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상황이면 클리어해야 돼.
소리 질러, 너!
넘겨라, 위로 넘겨라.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아,
던져놓은 이 자리가 이 자리가.
희규가 긴장해가지고 분위기 좀
오늘 아니야.
희규, 희규, 희규 좋아, 희규 좋아, 빨리 해.
은혜야, 돼?
아니야, 아니 지현아, 내려놓고 차야지. 내려놓고 아웃인데. 멀리 차, 멀리 차, 멀리 차.
야, 야, 김도현, 김도현, 저기 대답을 하고 어디 보고 있어 진짜.
서준아 좁혀. 서준이한테, 서준이한테. 서준이 거야.
안돼. 아,
끝까지!
가야 돼 은혜야. 가야 돼. 이런 거 가져가.
앞에, 앞에. 지현아, 지현아, 아웃되면 내려놓는 거고 잡으면 차는 거라고. 알겠어?
안돼.
빨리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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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서준아, 너 멘트다!
한 명 가. 오케이. 아. 정우 올라가고, 정우 올라가고.
유서준!
뭐하냐.
네 멘트!
도현이, 도현이.
정우야, 정우야, 10번 잡아. 10번, 10번, 10번 봐.
야, 야, 선우 이 김도현 여기 앞에, 도현이 앞에 한 번 더 나와.
정우 10번, 정우 10번. 오케이, 오케이. 서준 10번.
야, 지현아, 선우 뒤로 와.
끝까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선우 뒤로 오라고, 뒤로. 선우 뒤로 와. 선우 꺼.
정우야, 10분 끝까지!
아, 올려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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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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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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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유, 정우야 라인 보면서 쳐야지. 이 라인이잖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선우야, 바깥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그냥 가야지.
서준 저기라. 맞자, 맞자. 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해, 해. 니가 줘, 줘, 줘.
야, 김도현 나와 너.
권민우, 권민우, 권민우.
선우 오른쪽 가. 예성이 왼쪽.
패싱 나가야지.
야.
서준이, 서준이 앞으로, 앞으로, 서준이 앞으로.
서준아, 올라가야지!
주원이 빈다, 주원이. 드리블 해, 해.
끝까지! 지원 받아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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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가, 은율이 가.
반대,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너 가, 예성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내려, 미리 내려, 미리 내려.
서준아, 서준아, 빨리 와, 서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지현아, 지현아, 조금만 천천히. 기다려, 지현이 기다려.
잠깐만!
야야야야, 선우야 내려. 그냥 야 아래까지 내리라고 이제 예성이랑. 가 이제 가 이제 나와. 나 한번 나와.
네 자리로 가, 네 자리로
앞으로 앞으로 해.
은혜.
서준아.
가, 됐어, 됐어, 가, 가.
뛰어!
가, 이거 가야 돼.
나도 이거 나도 여기 나가는 거야, 나가는 거야, 나가는 거야.
괜찮아, 갔어. 이거 선우야 바짝 가야 돼.
얘들아 얘기 좀 해. 말해 말.
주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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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할 수, 득점, 슈팅 때릴 수 때려야 돼. 때려야 된다고, 때려야 된다고.
가, 가.
때리라고!
때리라니까 이거. 오, 아니, 시원아, 시원아, 때리라고, 때리라고 이거.
왜 와? 예성 거.
나와, 나와, 시원이 나와, 시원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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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이 나와.
그렇지.
끝까지!
원. 오케이, 또 예성이 거. 예성아, 봐봐.
우리 거야, 우리 거라고, 우리 거라고.
위로 올라가면은 좀 어려워. 땅볼로 다 하고.
멘트, 멘트, 멘트. 정우 올라가고, 정우 올라가, 정우 올라가. 시원아, 88, 88.
하프라인까지 민서야, 도현.
유서준!
서준아,
너 니 잡아 멘트!
마리, 마리.
유서준. 아, 너 공격이잖아.
선우야, 골대로.
계속 거기 있으니까 자꾸 막히는 거 아니야.
은열이가 올려라, 은열이가. 지훈이 거기 있어.
10번 나, 10번.
예성이. 한 발 일로 나와, 일로 나와. 됐어, 됐어, 됐어. 아니, 가, 됐어, 거기 있어. 골대로. 한 번 더, 한 번 더. 선우야, 선우야. 골대랑 가까워. 한 번 더 이만큼 나와.
희규야, 희규야.
됐어.
가슴으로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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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못 나오게 밀어내. 그렇지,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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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이거 지훈아, 아, 진짜.
정우해, 앞으로 해, 앞으로 해. 정우가, 정우가, 정우가. 멈추지 말고.
끝까지!
바로.
끝까지!
괜찮아, 예성아, 내려, 괜찮아, 괜찮아. 예성아,
민웅아, 민웅아, 네가 차라고. 킥 차, 킥 차라고. 해, 차.
선우야, 자 뒤로, 뒤로, 뒤에 선우야, 더 물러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게.
그렇지.
오.
붙어!
아빠.
해, 해, 빨리 가.
끝까지!
와. 은열, 은열. 한 번 더.
서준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지환아, 지환아, 킥 차라고.
좋아, 좋아, 지훈아, 잘하고 있어, 지훈아.
패스하지 말고.
지훈아, 열리면 그냥 계속 하는 거야.
멀리 때려!
민웅아, 민웅아, 골키퍼 킥 나지. 네가 차, 알겠어?
지훈아, 아,
경수 화이팅!
서준아, 너 공격이야!
골대로 해라.
밀어내.
치킨!
뛰어. 아이,
앞으로 해.
선우야, 잡아놨는데 볼을 이거 이렇게 뒤로 올라오는데 이거 슈팅이 돼? 빨리 내려.
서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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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고.
아, 좀 아직 정신이 안 나.
서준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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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한테.
선우야, 빨리 내려. 쟤 잡으라고, 선우야. 아, 진짜.
서준 준비해.
자기 멘트 안 잡. 멘트 어디서 잡아야 돼?
때려, 때려, 빨리 때려.
소피아, 도윤.
그렇지.
아, 너무 길어.
도현아, 민찬아!
앞에서 해, 앞에서, 앞에서 하라고!
수비할 때 쫓아야지!
앞에서 하라고, 앞에서.
아니야, 받지마! 기기야, 기기야!
멘트 잡아, 자기 멘트 잡아, 자기 멘트 잡아, 자기 멘트 잡아.
해나, 해나, 두현아, 해나!
서줘, 주원아, 서줘야 돼. 주원 서줘야 돼. 아, 맞아. 그렇지. 아, 천천히 잘 잡아놓고.
두현아, 그냥 킥 멀리 해야 돼, 멀리. 그렇지. 아.
민우이 거야.
놓치면 안 돼!
가, 빨리 가. 주원이 거야, 주원이 거야, 해. 앞으로 서준 해. 서준이 가, 서준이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안 나가, 안 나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야, 사이드, 사이드, 민찬아, 사이드!
가, 가, 주원이 나와, 주원이 나와, 주원이 나와, 주원이가 나와.
그렇지!
그렇지.
나와, 나와!
빨리 가, 해.
그렇지, 진짜, 먼저 쳐!
형 맞자, 형 맞자.
그렇지! 가져가!
주원이 거야, 주원이 거야. 주원이 거야, 주원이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에이! 에이!
왜? 벽 3명 서.
희규야!
희규야 괜찮다고.
소리 질러 괜찮아. 네가 최고야! 잘하고 있어!
3명, 3명.
이서준 거기 있지 마!
희규야, 희규 너 서야 돼. 희규 서야 한다고.
경수 화이팅!
아, 골키퍼, 골키퍼.
야! 수영이 골 넣으면 여기서 차야 어떡하냐. 여기서 맞춰 차야지. 아. 그냥 발등으로 강하게 때려.
아니, 아니, 아니. 때리라고.
지원아!
선우야, 선우야, 좁혀!
저 골대로 집어넣어!
예상이 좁혀.
그래, 킥이 되는데.
지연!
빨리 가.
안 돼! 안 돼!
빨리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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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왜 쓰지 마!
아, 왜 이렇게 늦어?
아니, 뭘 보는 거야 도대체.
너무
예선아, 진짜, 아, 에.
야, 이거 직접 때리잖아. 3명 서라, 3명 서.
야야야야야야야! 형 한 발, 야야, 예상! 예상이 한 발 더 일로 와. 라인, 노란색 라인까지 나 가운데로 좁히고. 몸 돌려, 몸 돌려. 선우처럼 몸 돌려, 앞에 봐.
막아야 돼.
됐다.
야, 뛰어!
빨리 가, 빨리 가, 가, 시원이.
너네 구경하니?
때려, 앞으로, 앞으로.
에이.
아우씨.
아이.
아, 진짜 피말려 이거. 멘트 잡으라고. 정우, 서준아 올라가라고. 서준아!
이서준!
제발 좀 올라가.
서준아!
올려.
빨리 가, 가. 빨리, 빨리. 왜?
오케이.
지훈이, 지훈이.
와, 주원아
지훈아, 강하게 쳐야 돼, 강하게.
괜찮아! 나가!
지원! 지원 막으면 돼!
오케이.
잘했다. 아, 괜찮아. 조원아, 조원아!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해, 빨리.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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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둘. 연대 한 번 더. 그렇지.
가, 해, 해, 해. 그렇지, 해, 서진 해. 안 돼, 해, 니가 해, 니가 해. 해, 해.
그래, 가, 가, 가.
가, 빨리 가, 해.
은혜 열어. 야, 지금 예상.
앞으로, 앞으로 나가. 바짝, 바짝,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한 번 더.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가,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